드디어 PD를 뽑은 거야. 지오 PD가 새로 오니까 내가 마음이 든든하네.
恩怨不休朝明。
지오 PD만큼 MZ한 차 CL입니다. 야오, 이게 얼마짜리냐? 7천만 원짜리 차예요. 나는 차 리뷰가 아니잖아. 이분의 사연이 대박차인데 이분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요?
주민번호 뒷자리가 5로 시작하는 분입니다. 그건 무슨 의미냐면은 수익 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리스로 하셨어요. 그리고 법인이거든요. 보증금 넣고 제가 승인을 내드렸어요. 그게 뭐 대단한 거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해봐! 이거 얼마나 대단한데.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거 그릴.
뭐 후라이팬이야 이거? 뭐 고기 굽는 그릴이야? 이게 뭐냐, 벤츠의 스타 그릴입니다. 벤츠 마크 엄청 많잖아. 벤츠에 요거 파란색 들어가 있잖아요. 야, 이게 뭐냐면은 디지털 라이트라는 거예요. 디지털 라이트의 장점은 밝다, 시인성이 좋다. 여기 보이죠? 울그락불그락한 거. 파워돔이라 그러는 거야. 파워돔. 이런 거 있잖아. 이런 느낌 있잖아. 근육질이에요. 근육질이에요. 아. 잠깐, 이거 썬팅 한 건가? 잠깐만. 전화 좀 해봐야겠다 이거. 레드 시트, 벵갈 레드라는 건데 보통 시트가 얼마냐면은 검정은 공짜, 브라운은 42만 원이거든요. 요거는 338만 원. 핸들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잖아. 이게 AMG는 찌그러져 있는 거야. AMG 아닌 건 둥근 겁니다. 핸들만 바꾸는 600만 원입니다. 트렁크에 딜러가 보내면은 요만큼 보냅니다. 근데 저는 여기다 무지막지하게 채워주죠. 현재 아빠한테 차 사실 외국인분들, 중국인, 유럽 사람들, 슬로바키아, 러시아 제가 바로 출고해드리겠습니다. 파는 거야.